South contact.
Contact.
South contact 확인.
지옥불, 솔풀, 솔풀. 아, 여러 명인데 쫓기고 있다.
아, 원엔알, 원엔알 대장간. 대장간 이 빠졌으니까 바로 갈게요.
오케이.
저, 저 신발 쓸게요. 오케이. 여기 choke 조심. 까비. 이거 앞라인 치셔도 돼요. 앞라인 천천히 치면서. 침묵. 뒤에 뭐야 저거. 미쳤나? 그 천천히. 그 풀에 다시 하셔야 돼요.
십이 초, 십이 초 후에 갈게요, 저는.
그, 오케이. 그 두 분이 살짝 덮어주셔야 돼. 그 대장간이면 둘 다 맞거든요. 그 위치에 있으면.
오케이.
그 대장간 들어와요. 얘네 cool 돌았나 보다. 딜라인 끌었어. 아이고. 버틸 수 있어요? 천천히 오세요.
딜 교환 우리가 유리했어, 방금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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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깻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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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깻잎, 깻잎 받고. 쟤네, 쟤네 그 리먼 막 터졌거든요, healer. 이제 저희 그 유지력으로 가면 저희가 이겨요. 그리고, nice. 하나 잡았어요. 위에 하나 더, 위에 하나 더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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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하나 더, 하나. 뒤로, 뒤로.
인페사? 인페사 더스크 위버. 저, 그 한 번에 붙는 거 조심.
삼 딜이에요, 삼 딜.
그 확인. 아니, 그, 제가 먼저 할게요. 제가 먼저 할게요. 그, 하, 그, 모닝님 포커스 가면 터지가, 터지거든요, 저 조합에. 오케이. 저희 천천히 walking. 오케이, 지금, 지금, 지금. 계속, 계속 앞으로 밀어. 앞으로 밀면 돼요. 앞으로 쭉 밀어요. Nice. Nice. 하나 더. 이거 몹사, 이거 목 잡아야 돼. 목 잡아야 돼. 저희 목 잡아야 돼요.
하나는 위로 튀었어요.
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저, 저희 지금 그, 그 쫓아가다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전하게 이거 잡는 거 같아요.
히, 킹님, 킹님이, 킹님이 컷해요.
음.
저, 저희.
Healer.